토끼와 거북이가 경주랍니다. 누가 이 경주에서 이겼을까요? 그렇습니다. 토끼가 이겼을 확률이 높습니다. 왜냐하면 빠르잖아요. 물론 거북이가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음, 토끼가 잠을 자면 되겠죠. 근데 만약에 토끼가 잠을 자다가 경주에서 졌다라고 한다면 토끼는 두 번 다시 잠을 자지 않습니다. 하지만 우리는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사실 하나를 놓쳤습니다. 토끼가 이길 수 있는 건요, 이 경주를 산에서 했기 때문입니다. 만약에 산이 아니라 여러분 바다에서 했다면 천 번, 만 번을 싸워도 거북이가 이기게 돼 있습니다. 수능은 끝났어요. 모든 게 절망적이고 희망이 없다 생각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여러분의 푸른 바다를 만나시면 여러분도 꼭 승리할 수 있습니다. 우리 그동안 얼마나 많은 언덕을 이렇게 넘어왔습니까? 여러분이 넘어왔던 이 언덕은요, 인생을 살면서 크게 큰 결실로 돌아올 것입니다. 늦어지는 것은 실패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이 꼭 보여주세요. 그 곁에 저 기상호 선생님이 늘 함께 하겠습니다. 아셨죠? 여러분, 화이팅!